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영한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네, 새벽 세 시 삼 분입니다. 새벽 세 시 삼 분인데 아직도 지금 작업이 다 끝나지 않아서 어, 스태프들이 열심히 지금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관계자 외 출입금지 써있죠? 내부를 다 비춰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어, 계속 이렇게 활발하게 편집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사무실도 제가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내부는, 어, 좀 공개하기가 어려워서요. 네, 다른 사무실에서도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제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또 막 교회 용역들이 올 수 있으니까 잠깐 한번 둘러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씨씨티비 같은 거 점검도 하고 해야 돼서 잠시 또 교회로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회 상황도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제 사무실에서 교회로 지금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교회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추운데 언제 용역들이 올지 모른다고 이렇게 교회를 지켜주고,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어, 안 추우세요? 너무 추, 너무 추우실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새벽 세 시인데도 이렇게 참 너무 추운 날씨에도 계속 교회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네. 또 이게 새벽 세 시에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laughs> 들고 와서 용역을 오해를 좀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또 교회도 이렇게 밝게 크리스마스 성탄 트리로 빛나고 있습니다. 아, 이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교회를 지키시기 위해 이 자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 그것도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진짜 너무 춥거든요, 지금. 너무 추운데 밤새도록 저기 앞에서 이렇게 사랑제일교회 혹시 용역이 오면 전국에 알리시기 위해 유튜브 방송을 하시는 분들께 감사하기도 하고, 지난번에 새벽 예배 드리고 나와서 이렇게, 어, 따뜻한 음료 한 잔씩 사드렸었는데 오늘도 계시길래 지금 따뜻한 음료 한 잔씩 사드리고 교회, 어, 또 안에 한번 둘러볼까 합니다. 괜찮으세요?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니까 따뜻해요.
그, 여섯 개인데요.
예, 고맙습니다.
좀 드십시오.
아유, 너무 많이 주셨네.
네. 네, 드세요. 네네. 네.
아, 네, 여러분, 그 너라 스튜디오에서 스태프들 작업, 아직도 작업하고 있고요. 지금 거의 새벽 네 시가 다 돼가는데, 그래서 저는 교회 잠깐 둘러보고, 그리고 어, 또 이렇게 저희가 설치해 놓은 장비들이 좀 있는데, 그 장비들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좀 일찍 잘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교적 일찍. 교회 계속해서 불법 철거를 시도하고 있는 조합과 용역의 문제도 빨리 하루속히 좀 어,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어, 새벽 늦은 시간인데 많은 분들이 지금 고생을 진짜 하고 계시거든요. 아까 이런 보신 바와 같이 너아라 스태프들은 스태프들대로, 그리고 새벽에 교회 앞에서 혹시라도 언제 들이닥칠지 몰라서 유튜버 분들이 교회 앞에서 그렇게 텐트를 치고 천막을 치고 밤새도록 거기를 지키고 계세요. 촬영을 하시면서. 그리고 또 제가 교회 내부를 비추지는 않았지만 음, 교회 내부적인 이야기는 제가 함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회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불철주야 고생하고 자기 위치에서 수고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것. 오늘 심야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